Quarter turn입니다. 선수 quarter to the right. Relax. Quarter to the right. Relax. Quarter to the right. Relax. Quarter to the right. Double biceps pull. 몇 번 선수 원하십니까? 더 크게 몇 번 선수요? Relax. Front leg spread. Relax. Side chest. Relax. Back double biceps. Relax. Back leg spread. Relax. Side triceps. 선수 relax. Abdominal and thigh.
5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선수 번호 130번 강민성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우측으로 서주시고요. 이어서 4위 선수 발표하겠습니다. 4위 축하드립니다. 선수 번호 42번 노재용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4위 선수 무대 가운데로, 네, 좌측으로 서주시면 돼요. 이어서 3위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선수 번호 75번 서정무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3위 선수 우측으로 서주시고요. 자, 2위 선수와 1위 선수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최종 자리하는 선수가 1위 선수고요. 제가 먼저 호명하는 선수는 2위 선수입니다. 박빙의 승부를 펼쳐주신 두 선수 중 한 선수는 1위, 한 선수는 2위 선수가 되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위 선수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2위 선수 번호 8번 여승우 선수입니다. 네, 이어서 1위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선수 번호 49번 조범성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선수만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선수 기념 촬영.